드디어 받았네. 보여? 거리를 잘 못 맞추겠어. 그래? 잘 보이면 됐어. 이따가는 통화 중일까 봐 내가 먼저 걸었어. 네 일정에 끼어든 건 아니지? 거기 좀 시끄러운 것 같은데. 미안해. 원래는 너랑 같이 새해 카운트다운 하기로 했는데 갑자기 임무가 생길 줄은 몰랐어. 작년처럼 같이 있어줄 수는 없네. 미안해. 아니야. 사과하는 건 당연한 거고 사과 외에도 사실 나도 아쉬워. 이렇게 중요한 의미가 있는 날에는 너랑 함께 해야 가장 좋은데. 맞다. 듣기로는 이틀 후면 눈이 온다는데 빨리 돌아가서 너랑 같이 볼 수 있으면 좋겠어. 못 가도 괜찮아? 안전이 제일이라고? <laughs> 알았어. 어차피 그 후에도 기회는 많으니까 네 말 들을게. 이따 놀러 나갈 땐 따뜻하게 하고 나가. 춥지 않게. 나? 네가 준 장갑 잘 가지고 있어. 정말 따뜻하고 전혀 안 추워. 곧 카운트다운 시작하겠다. 같이 할래? <laughs> 긴장한 것처럼 보이는데? 아, 아, 내가 너무 가까이 있어. 아, 깜빡했어. 어, 이렇게? 이렇게 하면 돼? 오, 사, 삼, 이, 일. 새해 복 많이 받아. 나는 아, 이번에는 내가 먼저 말해도 될까? 새해에는 네가 원하는 모든 걸 이룰 수 있었으면 좋겠어. 만약 뜻대로 되지 않는 일이 있다면 나한테 맡겨줘.